안녕하세요. 저는 칠월 일일부터 한 달 백만 원 쓰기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. 일주일에 이십오만 원 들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죠? 하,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정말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조금 부지런한 성격이라 이렇게 장 보고 와-, 오면은 파도 바로바로 즉각 즉각 다듬어가지고 정리해놓고요. 수박도 바로바로 정리해가지고 통에 담아서 바로바로 넣어놓습니다. 이게 좀 평소에 좀 바지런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일주일 되게 길게 느껴졌는데, 와, 정말 직접 장 보고 요리하고 밥 챙기고 진짜 부지런해야 가-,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도 저 나름 잘 해낸 것 같다고 생각은 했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예상치 못한 그런 지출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갑자기 경조사가 생기고 갑자기 막 사야 할 물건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좀 계획 밖의 일이라 그냥 나가버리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정말 이날은 어쩔 수 없이 외식을 했어요. 평일날은 저희가 외식을 안 하는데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외출, 외출금 지출이 좀 컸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사실 자기 개발을 정말 좋아합니다. 여기에는 반드시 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지출을 했죠. 사실 발레 학원을 다닌 지 네 달째이거든요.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에 십삼만 원씩 지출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날은 우리 아이가 감자 캐러 가는 날이에요. 양주시에서 이제 주관한 감자 캐기 체험이라 무료로 운영을 했고요. 감자 한 박스를 무료로 가지고 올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너무 좋은 체험이었고 역시나 감자를 이렇게 많이 주셨기 때문에 감자로 또 열심히 요리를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그 지금 사실 또 다른 자기 <laughs> 개발 중에 있는 게 있는데요. 그림책 퍼실리테이터라는 자격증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. 자격증 발급비만 칠만 원이 들더라고요.
아, 이게 참. 아니, 마트에서 장 본 건 칠만 원치가 맞는데 이 전체 지출의 그 몇 배가 되니까 사실 조금 멘붕이 오더라고요. 그래도 저는 주말에는 돈을 안 써요. 외출을 하면 남편이 지출을 좀 담당하고 있는 편이고, 그래서 그런지 이번 주 남편도 뭔가 지출을 좀 덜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절약하는 게 전염됐나 봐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네, 진짜 이번 주는 또 주말에 아이랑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또 나가서 밥도 먹고 놀기도 놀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. 정말 아껴 쓰고 요리하고 절약하고. 근데 진짜 힘들어요. 아, 사실 좀 정신적, 정신적인 것 같아. 약간 이런 게. 그래도요, 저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. 이게 지출이 백만 원 지출, 이게 사실은 뭐 저를 위한 도전이기도 하니까 다음 주도 정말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한 달에 백만 원 쓰기 일 주차 리얼 후기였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어, 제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쓴 금액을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맞나요? 어.